뉴턴이 나무에서 떨어지는 사과를 보고 영감을 받아 발견한 중력의 원리는 자연세계를 이해하는 데 있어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의 발견은 사람들에게 우주가 정교하게 설계된 시계처럼 예측이 가능한 수학적 법칙에 따라 움직인다는 믿음을 심어주었습니다. 충분히 연구하고 측정하면 우주의 작동 원리를 완벽히 설명할 수 있고 심지어 미래까지 예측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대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시간과 공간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상대적인 개념이며 물질이 입자인 동시에 파동의 성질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로 인해 우주가 완벽하게 예측 가능하다는 믿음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과학은 불확실성이 예외적인 현상이 아니라 우주의 근본적인 속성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과학은 여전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자연과 인간 스스로에 관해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모르는 것이 여전히 많다는 점 또한 갈수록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뉴턴의 중력 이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양자역학은 인간이 발견하고 정리한 지식일 뿐 그 이론들이 설명하는 자연의 법칙과 원리는 인간이 만든 것이 아닙니다. 이 법칙들은 인간이 발견하기 훨씬 전부터 이미 존재했고 자연 속에서 그대로 작동해 왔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기기와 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이 설계하고 개발한 것이지만 이를 가능하게 하는 법칙과 원리는 이미 자연 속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작은 미립자에서부터 태양계와 은하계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 앞으로 알게 될 것, 그리고 아마도 영원히 알 수 없을지도 모르는 신비들까지도 이미 자연 속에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원리와 법칙이 우리가 보고 경험하는 현상을 만들어내고 생명을 변화와 진화의 길로 이끌어갑니다. 우리는 이 거대한 자연의 일부로서 이미 존재하는 법칙과 원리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단 한 알의 모래와 씨앗에도 우리가 가진 모든 지식과 이해를 넘어서는 무한한 지혜와 깊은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이 모든 현상을 움직이는 근원적인 실체는 바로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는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움직이며 측량할 수 없는 힘으로 세상을 창조하고 변화시킵니다. 생명과 마음 역시 이 에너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내 몸에 깃든 생명과 내가 느끼는 마음은 이 거대한 생명과 마음의 일부일 뿐입니다. 내가 태어나 숨을 쉬고 다양한 만남과 경험을 통해 삶을 이어가게 하는 것은 내 생각이나 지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존재의 근본이며 우리 모두를 하나로 연결하는 에너지의 흐름입니다. 이 흐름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세상을 움직이게 하는 위대한 지혜이자 끝없는 사랑입니다. 우리는 이 에너지의 거대한 흐름을 완벽하게 이해하거나 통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그 흐름을 느끼고 그 흐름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 말, 행동이 만들어내는 에너지의 진동은 이 큰 흐름에 크고 작은 물결을 일으킵니다.
그 물결은 다른 파동들과 공명하여 때로는 조화를 이루기도 하고 때로는 충돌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우리는 내면의 느낌과 에너지 감각을 통해 이 흐름을 감지하고 그 흐름과 교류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자신의 에너지를 조절함으로써 다른 사람과 우주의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는 삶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반응하는 거대한 에너지의 바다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지식이나 능력, 그리고 노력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에너지의 선의와 사랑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은 포기나 체념이 아니라 진정한 지혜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집착과 두려움에서 벗어나 진정한 창조의 힘을 얻게 됩니다. 마치 긴장을 풀고 물에 몸을 맡겨 부력을 느끼듯 에너지의 흐름에 자신을 맡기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속에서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긍정과 부정을 비교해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절대 긍정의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문제가 아니라 선물입니다. 삶이 흥미롭고 특별한 이유는 불확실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삶의 모든 것이 정해진 대로만 흘러간다면 우리의 삶은 자유도 새로움도 없는 단조로운 반복에 불과할 것입니다. 불확실성은 곧 가능성을 뜻합니다. 그 가능성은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이 가능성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긍정적인 기대와 감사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기대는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감사는 우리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가 원하는 미래를 마치 미리 경험하는 것처럼 느끼게 합니다. 감사는 특히 어려운 순간에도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줍니다. 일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을 때 누군가를 탓하거나 자신을 비난하기보다 이 경험을 통해 무엇을 배웠는지를 묻고 그 배움에 감사해보세요. 새로운 경험이나 익숙치 않은 상황을 문제가 아닌 하나의 선물로 받아들이며 이 상황에서 얻을 수 있는 좋은 점은 무엇일까? 라고 질문해보세요. 감사와 긍정적인 기대는 불확실한 미래를 다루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불확실성을 두려움이 아니라 가능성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불확실성을 피하려 하지 말고 설렘과 기대를 품고 앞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선택과 창조, 배움과 성장이 허락된 풍요롭고 너그러운 불확실성 속으로 자신을 던져보세요. 진동하는 그 에너지 속으로 한 걸음 들어가 보세요.